어, 어, 어. 그냥 build 여러 가지를 한번 다 해볼까요? 그럼 다 근데 기억 못 하시겠죠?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올라오세요. 오, 아, 나오네.
십이 합 할까요?
십이합 말고요. 십이 본투를 하려고요.
네.
이 build가 이제 뭐에 좋냐면은 상대방이 삼 hatchery 저글, only zergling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한테도 좋고 십이 풀한테 좋고, 안 좋은 거는 뭐 십이합이랑 구드론 뭐 이런 거.
네. 음.
십이 본투 하면은 알아듣지 않으세요?
네, 본진 투잇.
아유, 알아들으시는데. 이게 only zergling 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어가지고 뮤탈 쓰는 게 확실히 좋긴 해요.
네.
스타 얼마 만에 하신 거예요?
거의, 거의 두 달인가?
어, 그래요?
지금이 시월이니까. 그리고, 네.
바로 spawning pool, 가스, 그리고 드론 세 마리. 이제 larva 모아가지고 zergling 계속 zergling만 하면 돼요.
네.
이제 랠리를 입구 쪽에다가 해놓고 그냥 입구 쪽에서 ling 대기시키면 돼요.
네. 네.
Overlord 저거 보내셨네요. Lair 누르시고
오.
여기서 이제 여기서 ling 하나 더 찍고 여기서 이제 lair 쪽에서 overlord 하나
네. 어, 왔다.
어, 싸우시면 돼요. 바로 누르시고 zergling 계속 생산.
끼었어.
막으면 돼요. 막으면 zergling 오는 거 입구에서 그냥 대기. 예.
네.
그리고 spire 지으시고 spire 지으시고 그래서 드론 하나 더 찍어가지고 미네랄을 아홉 마리는 맞춰야 되거든요.
네.
찍으시고 하나, 하나 더 찍고 상대방이 구 발이었던 것 같거든요. 되게 근데 늦게 와가지고 이러면 spire가 상대방이 더 빠르긴 해요.
네.
근데 그럴 때 뮤탈이 못 오게 ling으로 공격을 갈 거예요.
음.
ling 더 찍으세요. 이십육까지.
네.
Overlord 하나 누르면서 공격 지금 이제 go 가시면 돼요. 지금.
다요?
네.
아예?
네, 가세요.
더 찍어요?
아니요, 이제 그만 찍으시고 spire 이제 완성되니까 larva 모으시면 돼요.
아니요, 뭐예요? 네.
Spire는 이제 사백쯤부터는 모으셔야 돼요.
네.
한 사백, 오백쯤부터.
네. 그, 네.
뮤탈 누르시고 이제 이미 근데 링에 끝나긴 했는데 만약에 링이 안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냥 뮤탈 모으면 돼요.
네.
이겼네요 또. 근데 뭐 상대방 보니까 제가 뭐 말 안 해도 이기시겠는데?
네.
이분, 이분은?
아, 그래요?
네.
음,
좀 이제 실력으로 이제 업해가지고 다른 분이랑 한번 해볼까요? 있으면?
알겠습니다.
계시면은, 네. 또 뭐 배웠어요? 빌드 배운 거?
어, 이게 끝이에요.
아,
왜냐면 저그전을 할 일이 사실 잘 없어가지고, 저저전을 거의 프로토스 상대가 제일 많았어가지고, 테란이랑 엠피엘에서는 테란했고.
테란? 아, 봤어요. 이기시지 않았나?
네, 이겼어요. <laughs> 기억을 해주시다니, 또.
아, 그때 근데 경기들 좀 기억 많이 해요.
오, 감사합니다.
그 혹시 그 열한 시 벙커 그 경기가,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이번에는 빌드 한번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그냥 여러 가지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보고 좀 괜찮아 보이는 걸로.
어떤 거요? 네. 어떤 거 할까요?
이번에는 구가스 구풀이라는 빌드인데 오풀이랑 약간 비슷한데 sunken은 안 지을 거예요.
네. 국가스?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가스 지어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오 번 누르고, 오 번 누르고.
네.
이제 가스를 백 원, 이제 미네랄 백 원 모이면 그때 가스 하나, 가스 지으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바로 드론. 이러고 이제 돈 모아서 spawning pool 지으면 돼요. 이게 가스, 어, 이게 lair랑 발업이랑 동시에 눌리는 빌드예요.
모아요, 라바?
네, 모으시고 이제 가스 한 이제 백칠십 정 되면은 이거 하나 빼면 돼요.
네.
이렇게. 이거 하나를 이렇게 빼면 돼요.
아,
그리고 ling을 먼저 찍는 게 아니라 lair랑 발업을 먼저 찍어요.
네.
lair 누르고 발업 누르고 그리고 ling 계속.
네. 어, 링 온다.
음. 이거 어차피 막으면 유리하거든요. 막으면
네. 먹을 수 있을까요? 어, 많이 온 것 같은데.
막죠. 막아요, 막아요. 이게 근데 상대 빌드 보면은 그런 거 구분 안 되죠. 뭔지.
어,
아, 빌드를 모르니까 구분이 안 되겠구나. 나가면 안 되고 입구에서 막으면 돼요. 입구에서 이렇게 언덕에서 싸우면 돼요. 어, 융이 싸우면 돼요. 어, 어,
뭐야.
어. 어, 앞으로 게임하실 때 그냥 그
네.
무브 말고 그냥 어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브는 절대 하지 마시고 어택만.
네.
입구에다 세워두시고 spire 지으세요.
네.
이걸 이제 이 ling들을 입구에서 세우면 좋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좀 이쁘게 세워두면은 얘네가 잘 싸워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치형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은 잘 안 뚫려요.
오.
이렇게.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
네. 네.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이거 하는 동안, 이거 하는 동안 딴 게 안 되겠죠?
어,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그니까요.
Overlord 누르시고, 가스 하나 더 넣으시고,
가스를 언제 그 다시 넣는 거예요?
두 마리로 파고 있었으니까, 어, spire 지을 때 이제 지-, 넣으면 돼요.
네. 아, spire 지었군.
그리고 지금 이제 사백육십이거든요. Larva 모아야 돼요. 그리고 mutal 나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상대방 overlord 먼저 잡아주, 잡아주는 거.
음,
나오자마자 그냥 overlord를 바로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그냥 mutal을, mutal을 이제 부대정을 overlord랑 같이 묶어서 부대정을 해놓고 뭉쳐서 다닐 수 있게끔 항상 어택으로만 다니시고요.
제가 먼저 나오죠, 근데.
아니요, 저희 이게 아린님 먼저 나와요. Overlord 바로 잡으시고.
어,
랠리는 바꾸셨어요? mutal, mutal에다 찍으면 돼요.
네.
이럴 때 이제 상대 뭐 하는지 ling 하나 던져보고, 이게 보통 mutal을 공격 갈 때는 거의 칠 mutal부터 가는 게 좋아요.
아,
일곱 마리까지는 모아야 돼요. 일곱 마리까지 모은 다음에 scourge를 그 다음 거를 scourge를 찍어가지고 공격을 한번 가볼게요.
네. 네.
mutal이랑 overlord랑 같이 묶고 지금 세 마리 찍었거든요. 앞으로 scourge 찍으면 돼요.
네.
Scourge 찍으시고, 어, 이거 부대정 한 다음에 한번 뭉쳐보세요. 어, 그런 식으로 얘도 같이 부대정하고 뒤에 것도 같이 하고 저글링도 같이 갈게요. 뒤에 것도 같이 묶고 뒤에 것도 부대정 같이 하고 scourge 계속 찍고 생산.
그 다음에요?
저글링 어택당하고 scourge 더 찍고 한번 공격 한번 가보죠. 공격 한번 가보죠.
아씨, 너무 많아.
어, 컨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만나면 그냥 이렇게 해요?
네, 그냥 만나면 그냥, 그냥 싸우는 걸로.
네.
왜냐면 방금 괜히 컨하다가 다 죽었거든요. 아, 이겼다.
이거 왜 어떻게 이긴 거예요?
아, 근데 저글링으로 다 털어가지고 방금 저글링 숫자가 더 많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상대는 왜 없어요?
아까 다 죽었잖아요. 많이.
음,
뮤탈컨은 근데 방금 하시려고 한 거였죠, 원래 근데.
네. 이거 묶은 김에
네?
여기 overlord랑 같이 묶어서 뭉쳐있는 김에 뭔가 해볼라 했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기분파로 게임하면 안 돼요. 어, 기분 빠지네.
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였는데.
아, 아니에요. 너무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네.
그러면 갈 때만 묶, 묶고 가는 거예요, 그냥?
어, 그냥 항상 묶어서 다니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좀 scourge에 덜 박혀요.
음.
좀. 컨을 안 해도 좀 덜 박히니까, 어, 뭉쳐있으니까 아무래도 그게 막 scourge 막 여러 마리가 한 마리한테 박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아, 왜요? 아,
그게 안 뭉쳐있으면은 그게 계속 따로따로 다 이렇게 박, 예, 박히는데, 뭉쳐있으면 그게 막 한 마리에 다 박을 수도 막 있고 그러니까.
막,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아, 네. 음.
근데 그 말하는 대로 잘 하셔가지고 생각보다 이번엔 뭐 해볼까? 근데 이거 다 기억하실 수 있죠?
어, 한 번, 한 번 하자마자 <laughs> 바로 기억은 못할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근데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빌드 뭐 어떤 어떤 빌드가 좀 해봤을 때 이게 느낌이 있거든요. 자기한테 좀 맞는 빌드.
음,
약간 롤에서도 자기한테 맞는 캐릭터 있는 것처럼.
네.
예.
어, 어,
아, 기억이 안 나세요?
지, 방금 이, 이런 게 저는 그 뭐지? 이거 스타 할 때 제일 좋아했던 빌드가 구발이에요.
구발.
프로토스전 할 때.
아, 토스전이요?
할 때, 그때 구발해가지고 링 모아가지고 그 포토 쌩 깔고 가서 본진 치고 그렇게 하는 그거 제일 재밌었거든요.
음,
근데 저그전에서는, 그러니까 저그전 자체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저그전 저그전도 구발이 있어요.
네, 네.
구발하는데 좀 다르긴 한데 그걸 해볼까요, 그러면?
음.
근데 너무 뇌 과부하 올라나? 너무 한 번에 여러 가지 이거를 할- 하는 것도 좀
아무튼 뭔가 그렇게 지금 이런 빌드가 뭔가 막 티비야 막 이런 거 말고.
그러면은 구발 한번 하죠. 원래 이게 잘 못하면은 제가 계속 계속 시키, 그러니까 똑같은 빌드 계속 시키겠는데 생각보다 그거를 좀 잘 소화해가지고
네. 같이, 같이 알려주셔서 그런 거 너무, 너무 또 이렇게 기대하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 구발 지금 알려드리고 한번 볼게요.
네. 네.
알려드리고 볼게요.
네.
이번엔 어, 렉 걸리셨어요?
아니요.
이번에 오버 안 찍고 아 구발 빌드 아시잖아요.
네. 네. 어, 그러게. 오버 반대로 보냈네.
아 괜찮아요.
음.
뭐 예.
근데 저그전에서는 반대로 보내기도 하잖아요. 그쵸?
아 보내요. 이게 이 맵은 이제 원터치 당할 수도 있으니까 반대로 그냥 보내는 것도 괜찮아요.
음. 네.
근데 구발할 때는 아니에요.
음.
spawning pool 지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구발 말고 다른 빌드 할 때는 반대로 보내도 되는데 지금 드론 누르시고 이렇게 되면 이제 <laughs> Overlord를 이제 반대로 보내니까 상대 위치를 몰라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정, 어, 저글링 반대로 보내면 안, 구발할 때는 안 돼요. 가스 하나 빼고, 가스 하나만 빼요.
음,
하나 빼고 바로 누르고 계속 저글링. 이것도 랠리도 저글링에다 찍으면 돼요.
네. 아,
그럼 저글링 따라가니까. 근데 만약에 그 저글링 죽으면 랠리가 풀리니까 다시 랠리 바꿔줘야 돼요.
네.
저글링, 저글링에다 누르고
어, 뭔가 헷갈릴 것 같은데.
죽으면은 풀려가지고 계속 그쪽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그거 해줘야 돼요.
네.
Lair 누르시고
죽으면 어디로 가요, 그러면?
그 죽은 데예요. 죽은 데로 가요. 저글링
아, 아, 그렇구나.
어, 위치를 모르니까 모아뛰기로 그러면 이제 한 부대 되면 한 부대쯤부터 이제 발업이 돼요. 그때 이제 가면 돼요. 아마 이제 위치는 일곱 시일 확률이 높아요. 지금 다섯 시에서 overlord 안 오고 했고 하니까 이 overlord 방향 보면서 저그전은, 저그전은 overlord 방향 보면서 위치를 대충 파악해야 돼요.
네.
그 랠리한 거는 그 뭐지? 그냥 따라가기만 하고 공격은 안 하니까 그거 해줘야 되고요. 가서 싸우시면 돼요. 건찰에서 싸우시고 어 그거 깨시면 돼요.
싸워요? 아니면 이거 깨요? 어.
그 spire 바로 지으시고 올라가도 돼요. 저글링 overlord 하나 누르시고
쟤, 뭐야.
저글링 계속 누르시고.
어!
왜, 왜요?
드- 드론으로 잘못 눌렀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드론 뭐 드론은 왜 눌렀어요, 근데 방금?
드론이요?
네.
어떤 드론이요?
아, 본진 드론.
해처리 드론이요?
네.
잘못 눌렀어요.
아, 괜찮아요. 근데 이게 지금은 뭐 드론 눌러도 상관없는데 구발 이게 드론 눌러도 되는 상황이 있고 저글링 눌러도 되는 상황이 있는데
네. 아, 음,
아린님은 저글링이 나을 것 같아서 원래 이게 larva 쓰는 방법이 있어요. 저그전은 뭐 예를 들면 이제 상대방 저글링 두 마리를 두 마리를 손해 없이 잡았다 그러면은 드론 하나 눌러도 돼요. 왜냐면 그 링이 앞서니까.
음.
근데 이제 만약에 내 드론이 잡혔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드론이 잡히고 저글링 두 마리 잡았다 이러면 어 그렇죠.
내 드론이 잡, 드론.
만약에 내 드론 두 마리가 잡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드론 두 마리가 잡혀요?
잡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하나 드론, 하나 저글링.
아니죠. 두 마리가 잡히면 안 돼요.
<laughs>